우리 하나님의 말씀 지금 삼 주째인데 창세기 일 장 일 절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clears throat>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은 어, 이거는 팩트, 사실이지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의 믿음과 상관없는 사실입니다. 근데 이 사실을 우리가 어떻게 믿느냐, 또 이 사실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하는 것이 신앙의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어, 십일 장 삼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아는가? 믿음으로 안다. 사실은 증명하는 것이 아니지요. 그 사실에 담긴 함의가 중요하다. 이런 부분은 우리 신앙이나 정치인들이나 우리의 모든 삶 속에 좀 받아들였으면 해요. 또 깨달았으면 하는 것이, 자꾸 사실을 가지고 진실이냐 아니냐 논쟁하는 것은 아무런 우리에게 유익이 없거든요. 그건 진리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한 드린 대로 진리는 변하지 않는 거거든요. 그래서 변하는 우리는, 특히 우리 목사님들이나 교인들이 생각해야 되는 것은, 우리는 진리를 안다고 생각해요. 굉장히 교만한 것이요. 우리는 진리를 모르지요. 왜냐하면은 우리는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게 진리냐 아니냐 하는 것은 제 경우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사실이 나에게 유익이 되고 우리에게 유익이 되느냐, 아니면은 이것이 나와 우리 사이, 우리 공동체에 유익이 되지 않느냐, 그것이 기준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교회에도 보면은 <clears throat> 마치 자기는 사실을 아는 것 같이 막 이야기를 하는 사람 보면은 어리다, 어리석다 이래 생각하고 말아야지. <laughs> 그걸 가지고 뭐다 뭐다 이러면은 같은 사람이 되겠지요. 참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 생각으로 우리 교회가 하나가 되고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으로 하면은 나도 참 행복해지고 교회도 참 좋아집니다. 근데 이게 잘 안 돼. 왜냐하면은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이라는 것은 자기가 하나님이 아니면서 하나님이라 생각하는 거예요. 참 여러분, 우리가 이런 죄를 가지고 윤리적인 죄라든지 뭐 <clears throat> 종교적인 죄를 가지고 자꾸 이야기하는데 그런 건 인간이 만든 기고요. 본질적인 죄, 우리의 삶을 파괴하고 우리를 나쁘게 하는 것은 근본적인 죄를 말해요. 그건 자기가 하나님이 되는 것, 하나님이 아니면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할 때에 성경은 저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팩트고 그 다음에 선지서나 이 많은 것들은 그 팩트에 대한 해석의 문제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그 해석이 제대로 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스라엘에게나 교회에나 이루어지고 잘못되면은 그렇지 못한 것이다. 그러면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하기 전에 먼저 무엇을 말씀드리고 싶으냐면은 창세기에 있는 내용들이 진짜 사실이냐 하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신화라고 보면은 전혀 믿을 필요가 없거든요, 성경을. 그래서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성경의 진리와 비진리를 이렇게 구분해서 신화적인 것은 다 빼버린다 하는데 그것도 자기가 임의로 설정한 거지. 그러나 저는 그 성경에서 참 우리가 제가 사춘기 때 충돌이 일어났던 것이 과학을 배우면서 분명히 학교에서는 백사십억 년 전에 우주가 탄생을 했고 또 지구는 뭐 사십억 년 됐다 그러고 대충 뭐 거기에서 몇 억 더 해봐면 뭐합니까? 그리고 인류는 백만 년 전에 출현해서 오늘날의 우리 인간은 약 한 만 년, 만 년 정도 그러면서 또 그것도 많이 변했지요.
어떤 변화가 있는가 하면 우리 때는 자바 원인이나 네안데르탈인 원인이나 북경 원인이나 다 인간의 범주 안에 넣었는데 요즘은 호모 사피엔스니 무슨 소리를 하면서 어, 인간의 범주에 들어가지 않지요. 그런 원인조차도 한 오만 년 정도. 어, 그런 것들이 왜 그랬는가 하면은 어, 우리가 과학이 발달하면서 어, 가이거 카운터, 운석을 가지고 연대를 측정하고 또 이런 책은 어, 가이거 카운트를 가지고 측정을 합니다. 해보니까 어, 운석 같은 경우는 우라늄의 반감기가 뭐 어, 얼만데, 그 말은 뭐냐면 그 광석에 우라늄이 들어있는 것이 에, 이 변화를 일으키는데 얼마 몇 프로 변화에 따라서 정하기도 하고, 탄, 이 문서 같은 경우는 짧은 반감기 탄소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이러거든요. 그런데 거의 정확하지만은 또 한 가지 뭐냐면 과학이라는 것은 어, 실험의 조건이 정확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운석을 가지고 할 때에도 저는 지구에서 측정하는 거나 우주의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할 수 없지만 우리가 그렇다 치고, 어. 근데 성경은 육천 년이라고 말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야, 참 이거 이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어, 나름대로 건국대학의 물리학 교수이면서 굉장한 신학자인 주영훈 박사를 통해서 창조론에 대한 것은 제가 배웠습니다. 그분에 따라서 창조라는 조그마한 소책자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 또 노아 홍수는 역사적인 사실인가, 이런 문제도 홍수가 역사적인 사실인가 하는 것도 뭐 길가메스나 이런 데에 보면 많은 홍수의 이야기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하고는 어떤 차이가 있는가. 그 다음에 성경에 보니까 인간의 수명이 평균 지금은 뭐 백 세 시대라 하지만 옛날에는 구백 살까지 살아간 걸 보면서 참 이런 게 사실인가 하고, 이런 사실에 대한 논쟁이 과학이 발달할 시점에 굉장히 교, 이 신학 안에도 많이 논쟁이 되어졌습니다. 그런, 그런 것들도 어, 다 자기 부분이죠. 그러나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어, 우리가 흔히 이제 보수 신학이라고 하는데 그건 어떻게 보면 근본주의 신학자들이지. 성경을 축자 영감, 영감, 한자 한자 하나님이 영감을 주어서 기록한 거기 때문에 성경은 절대로 변화되지 않는 진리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축자 영감이고 보수 신학을 주장하는 사람들인데, 그 한자 한자도요, 한글 한자 한자 아니거든요. <laughs> 원어의 한자 한자지. 그리고 그 원어를 해석하는 것은 참 쉽지 않습니다. 특히 히브리어 같은 경우는 아, 여러분 뭐 지금 우리가 장절로 이러지만은 또 나중에 뭐 히브리어에 모음이 붙어 있었지만은 원래 성경은 모음이 없는 자음만 장절 구분 없이 쭉 되어져 있기 때문에 정말 이건 뭐 어, 엄청난 연구가 아니고는 알 수도 없고, 또 연구를 했다고 해도 그게 완전한 진리라고 할 수는 없지만은 저는 성경은 확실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인다. 왜냐하면은 그게 사실이 아니라면은 내가 예수 믿는 자의 삶을 살아갈 이유가 하나도 없거든요. 가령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제가 드릴 때에 대다수의 사람들은 어, 모으려고 소유하려고 사는데, 응? 나누려고 하는 삶이라든지, 또 모든 사람은 다 군림하려고 하고 다른 사람을 이기려고 하는 삶을 사는데, 종교생활하고 신앙생활 구분하세요. 진짜 신앙생활은 남을 섬기려고 하고, 어? 이런 삶을 살아가는데 그 삶 속에 성경 말씀대로 하나님의 나라가 없다면은 그래 살아야 할 이유가 없지요. 그 삶을 살아보면은요, 하나님의 나라가 경험되어져요. 참 교만한 사람들은 그걸 포기 안 하기 때문에 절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신앙생활은 하지 못하고 종교생활만 하지. <laughs> 그래서 교회 안에도 자기가 말싸움해가 이기는 것이 축복이, 그래서 그건 전부 지옥의 삶입니다. 또 그것만이 아니고 우리가 죽음 이후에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나라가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진리여야 돼요. 진리여야 돼요. 순종하고 겸손한 자만이 경험할 수 있어요. 저도 목회 한 사십 년 해보지만은 제일 불쌍한 사람이 이러한 복음을 알지 못하고 종교생활하는 사람이 제일 불쌍해요. <laughs> 왜냐하면은 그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해보도 못하고 그저 어, 주일 성수하고 십일조하고 뭐하고 얼마나 불쌍한 삶을 살아요. 놀러 갈 때에도 죄책감 가져야 되고 어? 십일조 안 하면 또 죄책감 가져야 되고 정말 종교생활에 불행한 삶이지요. 그 삶 속에 있는 깊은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해보지 못하니까 얼마나 어리석은 삶인지 마치 이런 거하고 같지요. 아이들이 살아갈 때에 인생을 아는 어른들이 볼 때에는 참 불쌍하게 여겨질 때가 많이 있거든요. 경험된 사람이 경험되지 못한 사람을 볼 때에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참 애들이 어른의 말을 경험 안 해봤다고 해서 지가 다 아는 것 같이 한다면은 참 불쌍한 것이죠. 그래도 어른의 말이 무엇이 있겠거니 하고 받아들여서 해보면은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사는 것이요. 아, 목사의 첫 큰 복이 뭐냐면은 임종을 많이 보는 건데요. 어? 그 임종을 이렇게 딱 봤을 때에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 후회합니다. 성실히 살았던 사람도 후회해요. 내가 왜 그래 살았던가. 근데 올바로 신앙생활한 사람은 후회하지 않습니다. 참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하나님 때문에 제대로 된 인생을 살았습니다. 죽음 앞에 가서 진짜 자기 인생을 보는 거지. 그것만이 아니고 죽어서 있는 삶의 모습이 천국이 우주 끝에가 아니고요. 운명이 고정되는 거예요. 어? 제가 <laughs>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도 배경이 있어요. 교리에 함몰되어서 있을 때는 안 보이던 복음이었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만약에 이금희 권사님에게 미운 마음으로 가지고 죽었다. 근데 그 미운 마음이 죽음 이후에는 변하지 않는 운명의 고정이 되거든요. 그러면 죽음 이후에 그게 지옥이죠. 여러분, 남을 미워하는 마음이 지옥 아니에요. 그런데 참 좋아하는 감정, 아름다운 감정을 가지고 죽었는데 그 감정이 영원하면 천국이지요. 이 지상에서는 원수된 마음을 좋은 마음 관계로 바꿀 수도 있고 변화되어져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 거고 성령을 의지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지상에서는 사람들 보세요. 뭐 언제는 천하에 그런 사람 없는 것 같이 <laughs> 하다가 또 언제는 그런 원수같이 여기는, 살아있기 때문에 지상에서의 삶이에요. 그런데 탁 죽음의 순간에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그 용서의 마음이 없다면은 참, 그 죽음의 순간에 이 사람은 저는요, 지옥이다 아니다 경험 판단할 수 있어요, 거의. 그래서 우리가 참 성경에도 어, 부자 나사로에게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참 후회하는 그 부자가 뭐라는가 하면은 저 지상에 우리 다섯 형제 있는데 에? 나사로가 가서 좀 이야기하게 해달라고 이러니까 예수님이 뭐라는가 하면 하나님이 그런 말씀하시지요. 지상에는 선지자들이 있다. 그들에게 들으라. 완악한 사람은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이 이야기해도 안 듣는다. 그 후회를, 그 사실을 받아들여야지요. 정말 우리 속에 기회가 그래 많이 남은 것은 아니거든요. 왜 이런 것인가 하는 것도 앞에 이제 진리의 문제를 가지고 이야기하면 그런 거예요. 어, 팩트와 우리의 해석은 엄청난 괴리가 있거든요. 저는 참 애들이 저거 수준의 엄마 아빠 판단하잖아요. 엄마는 형아만 좋아하고 뭐 나를 미워하고. 근데 엄마는 그 애의 생각하고 전혀 상관없이 요놈은 요래서 기하고 저놈은 저래서 기하고, 또 아이들을 볼 때에도 미울 때에도 부모는 자녀를 안 미워해요. 뭘 미워하는가 하면 미운 짓 한 짓을 미워해요. <laughs> 그것도 자기를 위해서. 근데 아이들은 미운 짓 한 자기의 짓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를 미워한다 생각한단 말이에요.
목회도 똑같고 성경을 볼 때 하나님도 저는요 똑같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일 설명해 줄 필요도 없지만 제일 그런 게 뭐냐면 자기네들 수준의 목사님을 생각하는 거. 다른 목사들은 모르겠어요. 최소한 저는요, 교인들이 자기 수준에 우리 목사님이 이럴 거다 저럴 거다 할 때에 해명도 안 하고 그 생각하는 것이 옛날에 내가 아버지 엄마 판단할 때와 같은 어린 신앙이구나. 그럴 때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지난 주일도 말씀했죠. 저는 참 어, 미운 생각이 들 때도 있지만은요, 어, 곧 신앙으로 그걸 극복해요. 왜냐하면 스물 몇 살 때 죽었던 죽음의 문에 이르렀던 내 경험하고 또 말씀을 통하여 깨달은 신앙 때문이에요. 대학교 회의에 사진 찍어준 이야기 했잖아요. 참 우리 한국에 보면은 특히 교회 안에서 어리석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은, 저는요 성경에 원수를 사랑하라고 할 때에 집안에 원수가 있다 이런 말도 <laughs> 참 전부 사회적인 개념으로 이야기하는데, 그 말을 여러분들에게 쉽게 설명하는 게 뭐냐면은 아는 사람하고 원수 되지 모르는 사람하고 원수 안 된다. 그 말이 그 말이에요. 집안에 원수가 있다는 것은. 여러분 모르는 사람 미운 적이 있어요? 아는 사람 미워지지요. 왜 미워지는가? 자기가 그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그런 사람은 지옥의 삶을 사는 거예요. 지옥의 삶을. 그걸 해결하는 게 뭐냐면 은혜거든요. 받을 자격 없는 자에게 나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딱 지배하면은요, 누구를 판단하거나 미워할 수 있는 내 자신이 되지 않아요. 이런 건 여러분들이 순종해 보면은 경험되는 천국이, 목사님이 내 상황을 안 겪어봐서 교만한 거지요. <laughs> 평생 그래 살 수밖에 없는 것이요. 저도 사람이 왜 아는 사람 미워지는가 하면 그 사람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 내 감정이 흔들리잖아요. 그런데 그 다음에 나는 어떤 생각을 하는가 하면 이런 생각이에요. 그래, 만약에 이 사람하고 이십 년을 같이 살았는데 이십 년 동안 가만히 보면 얼마나 아름다운 거예요. 우리 지나간 과거들을 가만히 보면은 참 다 아름답잖아요. 그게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인데 그 말 한마디 행동 하나 때문에 이십 년의 그 아름다운 추억이 악몽으로 변해버리잖아요. 그같이 불행한 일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laughs> 나는 그런 어리석은 삶을 안 살려고 그 말이나 행동 하나가 나를 탁 지배할 때 기도하면서 뭐 그 사람 입장에 역지사지 이런 거는 인간의 생각이고요. <laughs> 인간의 생각이고 그건 인문학이고, 나 같은 자를 용서해 주시고 용납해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은 내가 뭔데 그 사람 판단해. 정말 진짜 신앙인은요, 이게 구분되어져야 돼요. 객관적으로. 사람은 굉장히 주관적. 제 친구 목사들이 제가 남들이 안 하는 말을 못하는 말을 쉽게 말해요. 사람에게 대해서. 우리 교인들에게는 잘 안 하지만 친구 목사들에게 처음에는 이 사람들이 오해를 해서 나를 그런데 친구 하나가 그러더라고. 내가 무슨 말을 하는 것은 거기에 나쁘다 좋다라는 개념이 없는 객관적인 사실로 말한대. 가령 무슨 말을 한마디 했을 때 그 말 때문에 이 사람이 나쁜 사람이다 이래, 이런 판단을 안 한대. 또 그것 때문에 그 사람 좋다 판단을 안 한대. 나를 깊이 사귄 친구 목사가 하는, 가만히 보니까 내가 그런 것 같아. <laughs> 여러분들 이래 되면은 참 자유함이 있어요. 참 자유함이. 우리는 어떤 행동 하나 말 한마디에 항상 거기에 개념의 주관이 뭐냐면 좋고 나쁨이 들어가서 모든 걸 어그러뜨리거든요. 참 어렵게 느껴지는 말씀인지 몰라도 너무너무 중요해요. 팩트와 믿음 사이.
그래서 제가 주일날도 그랬잖아요. 다윗과 사울은, 어리석은 목사들은 사울은 나쁜 왕이고 다윗은 좋은 왕이고 한데, 팩트를 보는 사람은 사울이나 다윗이나 오십오, 백보예요. <laughs> 내가 보는 바는. 세상에 누가 뭐 좋고 누가 나쁘다 해도 저는 뭐라는가 하면 오십오, 백보다. 그저 좋다는 것은 자기에게 잘해준다는 말이고 나쁘다 하는 것은 자기 마음에 안 든다는 말이지 결코 그 사람이 좋고 나쁘고를 판단하지 않는다. 목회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목사님에게요 절대로 심판자가 되도록 문제 가져오면 안 됩니다. 애들이 마치 싸우다가 안 되면 엄마한테 와가지고 형아 일러주고 동생 일러주잖아요. 그럼 큰일 나요. 집안이 풍지박산 나요. 근데 저는 저에게 이야기하면은 나쁘다 좋다 판단 안 해요. 들어줘요. 그래서 어, 어, 대답을 해놓으면 나중에 이제 그 가서 상대방에게 뭔가 목사님도 내 편 들었다고 하면서 <laughs> 자기의 정당성을 이야기해가 교회가 엉망진창되거든요. 그건 뭐 죄인의 세상이기 때문에 할 수 없는 거지요. 그래서 참 목회가 어려운 게 그런 거예요. 안 가져오면 제일 좋은데 꼭 가져와요. 목사님 심판해달라고. 그러면은 저는 그게 심판자 안 돼요. 나쁘다 좋다 안 하고 그냥 가져왔는데 뭐 지적하면 뭐해요. 들어주면은 그 다음이 중요해요. 상대방에 가서 우리 목사님도 내 편 들었는데 이래버리면 이제 교회가 <laughs> 짜그라지기를 시작하지요. 그게 교인의 수준이다. 나는 이래봐요. 오늘 이야기는 여러분들에게 전체 이야기는 뭔가 하면은 성경의 모든 것은 사실이다. 이거 다음번에 제가 또 창조책도 읽어보시고 어, 그 부분에 내가 깨달음을 이야기하고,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이 사실에 대해서 절대로 내가 주관적으로 판단하지 말아야 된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것을 증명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창조하신 하나님은 그 누구와도 나를 바꿀 수 없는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 이게 복음이에요. 그런데 신학자들은 창조냐 진화론이냐 가지고 논쟁을 할 때에 그 학자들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지 못하는 그런 것을 보지요. 오늘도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좀 이런 생각했으면 싶어요. 나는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생각할 때마다 그 어떤 누구도 나를 대체할 수 없는 하나님. 거기 잃어버린 양의 비유에서 예수님이 유대인에게 하고 싶은 말이거든요. 유대인들은 하나님 우리만 사랑해 하는 그들에게 하나님 앞에 모든 인간은 창조되었고 그 누구도 바꿀 수 없는 존재다. 이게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요. 죽음은 그게 확인되어져요. 그 죽음은. 천지 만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주관적으로 나는 가을이 좋다, 봄이 좋다, 여름이 좋다 하지만은 하나님이 지으신 것을 보면은요, 모든 세계가 아름다워져요. 이 신앙이 신앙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우리의 삶을 진짜 복되게 하는 복음이라니까요. 제가 공연 중에 최고의 공연은 누구의 공연이랬어요? 손자의 공연이라고. 그 어떤 조수미의 노래보다. 그것이 복음이다 이 말입니다. 항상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의 눈으로 모든 사람을 보고 사건을 보고 자연을 보고 내 인생을 보면은 누가 나를 불행하게 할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 자기 자신이 자신을 불행하게 하는 거지.